여러분, 타임 스킵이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어떤 일에 잠시 동안만 집중한 것 같은데 시간이 훌쩍 지나가 버린 경험, 혹시 경험해 보셨나요? 저는 중학교 2학년 때 처음으로 경험해 봤습니다. 지금도 생각해 보면 약간 소름 끼치는 기억인데요. 저는 분명 독서실에서 밤 10시쯤에 국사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1시간쯤 지났겠다 싶었을 때 화장실에 가고 싶어서 일어나서 벽에 걸린 시계를 보았습니다. 그런데 2시 반인 거예요. 에이, 시계가 고장났네 하면서 제 시계를 봤는데 똑같이 새벽 2시 반인 거예요. 처음엔 믿을 수가 없었죠. 왜냐하면 정말 1시간? 길어봐야 1시간 반 정도 지난 느낌이었거든요. 무려 4시간 30분이나 지났다는 사실을 믿을 수가 없어서 혹시 귀신에 홀린 게 아닌가? 하는 생각까지 들면서 한참 멍하니 서 있었던 기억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바로 타임 스킵을 경험한 저의 첫 번째 기억이고요. 그리고 이건 지금까지도 저의 비장의 무기가 되었습니다. 바로 몰입에 가까운 집중력이 시간의 흐름을 잊게 한 것이죠. 저는 공부에 있어 다른 많은 부족함을 집중력으로 커버한 케이스라고 스스로 생각합니다. 공부 내용을 좀 더 깊이 있게 이해하고 또 집중의 깊이만큼 오래 기억하게 되니까요. 그래서 아이들을 가르치면서도 필요한 아이들에게 집중력 훈련을 지도해 오고 있습니다. 초등 때는 그 중요성이 크게 체감이 안 되지만 중고등으로 올라가면서 집중력은 성적과 직결되는 가장 중요한 학습 역량임을 깨닫게 되죠. 사실 40, 50분짜리 수업 하나에 온전히 집중하는 아이들이 많지 않습니다. 온라인 수업의 경우는 훨씬 더 상황이 우려스러울 정도죠. 상당수의 아이들은 책상에 앉아서도 10분 이상 온전히 집중하기 어려워합니다. 딴 생각하랴, 카톡 보랴 바쁩니다. 정작 공부 내용에는 할애된 집중이 많지 않죠. 집중도 훈련이자 습관입니다. 초등 때 잘 만들어 놓은 집중력이 성장해서 대입 성공의 1등 공신이 되는 경우도 많이 보았습니다. 우리 아이의 집중력은 어떤가요? 집중력을 올려주는 4가지 방법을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distraction, 즉 방해물을 철저히 차단하라입니다. 책을 읽는 등 집중해서 공부하는 시간 동안에는 스마트폰은 절대 눈에 보여서는 안 됩니다.
알림 뜨는 순간 집중은 끝났다고 봐도 무방하니까요. 그리고 다른 소리가 들려서는 안 됩니다. 거실 TV 소리나 혹은 가족들의 말소리도 아주 쉽게 집중을 흐트려 놓습니다. 집중할 수 있는 공부 환경 세팅이 집중력 훈련 성공의 50% 이상을 차지하는 중요 조건입니다. 과감히 제거하고 이 내용을 실천해 주셔야 합니다. 두 번째는 시작과 끝을 명확히 해주세요. 책을 읽는다면 어디서부터 최소 어디까지 읽을 건지, 수학 문제를 푼다면 몇 페이지까지 풀 건지를 정해놓고 시작하면 집중에 더 도움이 됩니다. 목차를 들여다볼수록 도움이 된다는 말이죠. 내가 얼마만큼이나 집중해야 할지 모르는 막연한 분량을 가지고 지속적인 집중도를 유지하기는 어렵기 때문입니다. 목차를 자주 보는 습관은 메타인지뿐 아니라 이렇게 집중력 훈련에도 도움이 됩니다. 집중력이 부족한 아이일수록 그 분량이 분명하면서도 적을수록 연습하기 좋습니다. 처음엔 10분 정도 분량으로 시작해서 조금씩 늘려가 주시면 됩니다. 세 번째, 감각 총동원법입니다. 단순히 눈으로만 보고 집중하는 것보다 말하면서 또 듣고 손으로 쓰면서 촉각을 자극하는 방법이죠. 이런 과정에서 뇌의 전두엽, 측두엽의 여러 부위가 활성화되어 더 집중하게 되고 더 오래 기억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영어 리딩을 할 때도 단순히 눈으로만 보지 말고 음원을 듣고 또 따라서 낭독해보고 항상 한 문장이라도 따라 써보라고 강조 드리는 것이죠. 네 번째, 그나마 좋아하는 걸로 집중력 훈련을 시켜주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 영어는 싫어하고 수학은 좋아하는 아이라면 주로 수학으로 집중력 시간을 늘려가 주세요. 20분이 집중력의 한계인 아이가 30분으로 그 한계를 늘려가는 과정이라면 그 선봉 과목이 영어가 아닌 수학으로 해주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영어는 당분간 20분 정도로 머물러 있어도 괜찮습니다. 다른 과목이라도 집중 시간이 늘어나게 되면 자연스럽게 싫은 과목에도 적용이 되어 가게 됩니다. 집중력도 습관이니까요. 아이가 책에 더 집중하기 원하신다면 아이가 좋아하는 주제와 소재의 책을 읽히시면 됩니다. 집중력이 없어 보이는 아이도 자기가 좋아하는 게임에는 집중을 넘어 몰입의 경지까지 이룰 수 있다는 원리가 바로 취향 존중이니까요. 우리 원소님들, 여러분의 집중력 지속 시간은 얼마나 되시나요? 이 영상을 계기로 아이와 함께 집중력 테스트도 해보시고 아이의 집중력 환경 조성 그리고 취존 원리를 적용해서 우리 완소들 집중력 대장으로 키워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저는 다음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